제주도를 어떻게든 여행을 오잖아요. 저는 어차피 일을 하러 왔지만, 어, 근데 정말 싼 렌트카는 하시면 안 돼요. 네, 이런 느낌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전체적으로 약간 다 이런 느낌이에요. 솔직히 기쁘게 여행을 왔는데 차 상태가 뭐 이런 상황이면 그 여행에 대한 기쁨이 진짜 없어질 수도 있죠. 저 이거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 들 정도였어요. 안녕하세요, 리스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 와 있는데요. 리스준 제주도 특집으로 일 탄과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. 일 탄에서는 제주도 렌트카 이런 거는 진짜 이용하지 말라 라는 내용을 담아보았고, 이 편에서는 제가 오늘 제주도 온 이유가 이제 아테온을 출고하기 위해서 온 거거든요. 그래서 바다를 건너온 아테온은 과연 어떨지 그것에 관해서 브이로그 겸으로 해서 찍어보겠습니다. 아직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, 아이고 계속 <laughs> 나 날라다니네. 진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주도를 어떻게든 여행을 오잖아요. 저는 어차피 일을 하러 왔지만, 어 근데 정말 싼 렌트카는 하시면 안 돼요. 그 인터넷에 보시면 성수기에 삼만 원에 딱 한 대 남았다, 두 대 남았다, 뭐 금방 끝난다, 이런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괜히 괜히 그런 차를 했다가 여행에 대한 기대치가 절반 가까이 줄어들 수도 있을 거예요. 진짜 심각합니다. 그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보겠습니다. 대부분 원래 싼 게 좋고 뭐 싼 게 비지떡이라고 하고 다들 그러는데 어, 렌트카만큼은 아니에요. 솔직히 여행하러 왔는데 너무 아끼시면 그것도 나중에 흠이 될 수도 있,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하나하나 제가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이 컨텐츠를 위해서 아주 낮은 차량을 빌렸거든요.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렌터카를 보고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모닝을 했어요. 아, 정말 이 모닝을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멀쩡하죠. 근데 이 모닝을 했다가 정말 굿모닝을 못 할 수도 있습니다. 겉을 봤을 때는 진짜 몰랐어요. 일단 뭐 썬팅 안 돼 있는 거야 뭐 그러려니 하고, 제가 이게 삼만 이천 원에 구한 거거든요. 이 정도 성수기면 삼만 이천 원이면 진짜 좋은 거거든요. 싸게 잘 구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문제는 키입니다. 자, 일단 이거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예, 여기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원래 이게 누르면 나와야 되는데 이 나오질 않아요. 그리고 녹도 너무 많이 쓸어 있고 얘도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. 뭐 스마트 키는 바라지도 않는데 최소한 이 정도는 좀 잘 해주면 좋지 않을까. 관리가 좀 안 되는 편이고, 내부에 들어가면 더 경악스러운 일들이 많을 거예요. 자, 이제 내부에 들어와 있는데 이십사 시간 기준 삼만 원짜리 이제 모닝의 내부입니다. 일단은 뭐 여기 보기에는 이런 거야 뭐 크게 상관은 없고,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도 존재를 하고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카메라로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되게 뿌예요. 그쵸? 여기가 되게 뿌예요. 이게 서리가 아닙니다. 지워도 안 지워져요. 그래서 이거 되게 위험합니다. 안 보여요. 여기가 딱 가려져 있기 때문에 이 사이드 미러가 안 보여서 굉장히 위험하고, 일단 썬팅도 이제 되게 좀 저기 해가지고 햇빛도 너무 많이 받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차량 상태도 이거 보십시오. 네, 이런 느낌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전체적으로 약간 다 이런 느낌이에요. 솔직히 기쁘게 여행을 왔는데 차 상태가 뭐 이런 상황이면 그 여행에 대한 기쁨이 진짜 없어질 수도 있죠. 저 이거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 들 정도였어요. 컵홀더가 없습니다. 이게 뭐 컵홀더를 이 차가 없다기보다는 이거 딱 봐도 그냥 뜯어낸 거예요. 자, 여행을 가게 되면 커피 한 잔씩은 다들 먹지 않습니까? 여기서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다 넣어야 돼요, 커피를. 그러면 아시다시피 여기다 넣으면 꺼내기도 불편하고 굉장히 번거롭잖아요. 그러면 신나게 여행을 하러 왔는데 커피 한 잔도 제대로 못 마시는 그런 차를 빌린다면 저는 솔직히 가성비가 매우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어찌됐든 뭐 이런 막 기스가 있고 하는 거는 여러 명의 손을 타다 보니까 뭐 그러려니 할 수 있고, 나름 뭐 시트 열선이 있네요. 그리고 어, 이외적으로도 관리 상태가 아주 아주 엉망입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을 쭉 주행을 해봤는데 브레이크에도 문제가 많아요. 브레이크에서 뻑뻑 하는 소리가 납니다. 그 브레이크 페달이 마치 저한테 빨리 갈아주세요 라고 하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. 이거는 안전상에도 문제가 있고요. 핸들 돌릴 때도 뭔가, 자, 뻑뻑 소리가 들릴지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어, 혹시 아까도 들렸는데 들렸을까요?
사진만 찍어도 미남 미녀가 되고 인생샷이 되는 휴애리 수국축제.
보시면 소음도 굉장히 심하고, 어, 일단은 어쨌든 뭐 모닝이라고 그렇다 칩시다. 그게 많이 봐줬어요, 지금 리뷰할 때도. 지금 보면 뻑뻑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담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찍고 있는데도. 솔직히 말씀드려서 가능한 한 차를 하게 된다면 그래도 좀 이왕 여행 오시는 거 그래도 좀 괜찮은 쪽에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러니까 모닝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모닝이라도 최신연식 모닝이 있잖아요. 제가 저번에 제주도랑 저저번에 제주도 왔을 때 모닝이랑 레일을 탔었거든요. 그때는 이런 게 없었어요. 렌트를 하실 때 너무 최저가보다도 그래도 좀 최신연식인 차량을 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거 지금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뻑뻑거리거든요. 그리고 소음 들리나요? 아, 어, 옛날 차긴 한데 이건 뭐 엄청 거슬리더라고요, 저는. 이거 지금 충전기 속도도 엄청 느립니다. 이거 제가 육십구 퍼센트에서 꽂아놨는데 하루 종일 꽂고 주행을 해도 육십구 퍼센트가 그대로예요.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래도 최소한 최신 연식 정도 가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가능하면 쏘카 이런 거를 이용해 주시면 전 좋은 것 같아요. 전 쏘카에 대한 만족도가 높거든요. 절대로 쏘카 광고 아닙니다. 광고 받은 적도 없고 저한테 광고를 주지를 않.
전반적으로 이제 렌트가 어쨌든 이거는 각오는 했지만 어, 진짜 안전상에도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. 그래서 꼭 렌트카를 하실 때는 차량에 대한 연식, 얼마만큼 탄 차인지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이제 봤다시피 이제 컵홀더, <laughs> 네, 컵홀더도 없는데 이거를 아, 여행 맛 다 떨어지겠죠. 아, 어떻게든 개인의 니즈에 따라 다를 수도 있어요. 나는 그래도 이렇게 돼도 어, 나는 그래도 싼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지만, 그래도 이왕 여행 온 김에 여행 기분을 제대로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연식 파악 그리고 차종 선택 신중하셔야 됩니다. 차라리 일, 이만 원 더 주고 저 같으면 케이 쓰리 할 것 같아요. 하여튼 팔월달 성수기 때 휴가 다들 잘 보내시고요. 제주도 오시는 분들은 댓글 하나 남겨주십시오. 이 댓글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드디어 아테온이 바다를 건너서 포인트죠. 그리고 눈도 두 개 라이트가 나눠져 있고, 자매국수라는 곳에 왔는데, 네, 지금 여기 카페에 와 있는데.